요한복음 은혜365 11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찬양을 따라 하실 수 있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은혜가 갖는 핵심 가치입니다. 요한은 참 빛을 증언하러 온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분명히 알고 있기에 정체성대로 말하고 또 행동하며 살았습니다. 자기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요한의 분명한 부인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요한에 대해 호기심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면 엘리야냐라고 질문하지만 요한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선지자냐고 묻습니다. 역시 아니라고 합니다. 요한이 일관되게 예수님을 높입니다. 그것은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자기가 아닌 예수님을 높이는 일을 합니다. 요한이 아니라고만 하고 있으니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자기들의 만족할 만한 대답을 끌어내지 못합니다. 은혜가 없는 사람은 자신의 만족을 꾀하려 합니다. 유대인들이 이번에는 질문의 내용을 바꾸었습니다. 그들은 요한에게 스스로를 밝히라고 요구합니다. 자기들도 대답을 듣고 가서 보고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질문한 사람들이 익히 알고 있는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여 대답을 대신합니다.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이처럼 정확하고 선명하게 대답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요한의 핵심 가치는 참 빛이시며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일입니다. 빛과 말씀 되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은혜가 그의 삶에서 핵심 가치가 되었습니다. 은혜를 핵심 가치로 자리 잡게 함은 하나님의 은혜로 됩니다. 가치는 사명을 구성하는 요소입니다. 요한은 핵심 가치가 구현되는 사명을 깨달았습니다. 요한의 사명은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은 철저하게 자기의 위치를 그리스도 뒤에 아래에 놓습니다. 나를 그리스도 뒤에 놓고 그리스도를 내 앞에 서게 하는 일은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높이는 핵심 가치를 갖게 됨이 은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그리스도께서 저희에게 오심으로 그리스도를 높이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 은혜를 핵심 가치로 삼고 사명을 감당하며 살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